안녕하세요. 천대건 선생님입니다. 십오 강에 이어서 함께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라 미션을 해결해 볼까요? 첫 번째 사람은 키보드를 조작해서 분리수거 영역에 휴지통에 있는 쓰레기를 옮겨야 되는데요. 먼저 휴지통으로 가서 알버트를 정지를 시킨 다음에 휴지통에 있는 쓰레기를 넣어주고 다시 돌아서 분리수거 영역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책에 나와 있는 블록을 활용해서 키보드 조작할 수 있는 그 명령어 블록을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사람은 키보드가 아니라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자동으로 운전되도록 조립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동으로 회전하고 자동으로 앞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움직일지를 생각해서 시간 계산이나 명령어 조립을 잘 해줘야 되겠죠. 세 번째 사람은 스텝 카드를 읽고 나서 거기에 맞는 움직임을 해줘야 되는데요. 출발을 하고 나서 밑에 있는 스텝 카드의 오아이디 값을 확인한 후에 그에 맞는 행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움직여서 또 두 번째 스텝 카드를 만났을 때는 이번에는 뒤로 돌아서 네, 끝까지 도착을 해주면 완료입니다. 네 번째는 가장 어려운데요. 장애물과 스텝 카드를 모두 활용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내가 장애물을 만나면 회전을 해서 하고 또 장애물을 만나면 회전을 한 다음에 스텝 카드를 만나면 거기에 맞는 움직임을 해주어야 하죠. 스텝 카드를 또 만나면 거기에 맞는 움직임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휴지통에 와서 멈추면 미션 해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버트를 이용해서 협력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때보다 더 많은 대화와 소통이 필요했고 함께 힘을 모아야 해결하는 부분도 있었는데요. 세상의 많은 문제들이 혼자 해결하기 어렵다는 점을 생각하면 앞으로도 이렇게 협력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 문제 해결이 어려웠다면 책에 나와 있는 블록을 가지고 충분히 탐구하시면 이렇게 협력해서 문제도 해결하고 여러분의 컴퓨팅 사고력도 신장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협력의 중요성을 느껴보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